내러티브 다이아몬드 사용하기. 인생에서 거의 모든 만남이 성장을 가능하게 한다. 그러나 예상하지 않은 기회를 인식할 준비가 미리 되어 있는 사람만 그러한 변혁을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의 조건이 만들어 놓은 관습에 단단히 고정되어 다른 경로의 행동에 대한 선택지를 무시한다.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 나는 경험의 공간, 내러이터와 기대의 지평, 스토리가 서로 조건화되는 사실에 대한 리쾨르의 관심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내러티브에 포함된 그리고 제외된 사건들, 그것들을 중심으로 조직하는 주요 테마들, 의미 있거나 그렇지 않게 간주하는 등장인물들, 우리가 특권을 주거나 침묵하는 목소리들이 우리의 정체성과 스토리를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내러티브 다이아몬드는 이러한 요소들을 염두에 두고 코칭하는 방법을 가르치기 위해 개발한 것으로 독특하게 사람들의 스토리에서 등장인물과 제삼의 공간이 수행하는 역할에 초점을 둡니다. 우리는 스토리를 다른 사람들이 다른 등장인물들과 갖는 암묵적이고 명시적인 대화라고 생각하고 한 스토리가 한 사건이나 등장인물들을 언급하면 이 요소는 주인공이 추구하는 것과 어떤 식으로든 관련이 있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코칭에서 사람들의 스토리에 있는 긴장은 내러이터의 긴-, 관점과 어떤 다른 등장인물 사이의 불일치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많습니다. 이 불일치는 글자 그대로 또는 비유적으로 그들 삶의 긴장을 반영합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의 스토리 속 등장인물들은 스토리를 변형하고 이슈를 해결할 열쇠를 제공합니다. 고객의 스토리에서 등장인물들 사이에서 도달한 어떤 해결책은 고객이 자기 삶이나 일에서 직면하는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 취해야 할 단계를 비춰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사람들이 자기 내면의 스토리와 외부 삶 사이의 연관성을 볼 수 있다면 중요한 도전에 직면하기, 본질적 질문에 답하기, 어려운 결정 내리기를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내러티브 코칭에서 우리는 사람들의 스토리를 경청해 그들의 내적 내러티브 프로세스를 코칭룸으로 가져와 그들이 변화에 좀 더, 더 접근하게 합니다. 이것은 고객이 자기 스토리에 관한 새로운 관점과 새로운 선택지를 얻기 위해 저자의 입장과 주인공의 입장뿐만 아니라 스토리, 다른 등장인물과 장의 입장 사이에서 이동할 수 있게 합니다.
이것은 또한 고객이 자기 스토리 속 주인공 역할에서 내러이터로서 역할을 분리할 수 있게 해서 차이점을 인정하고 필요한 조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나는 때때로 고객이 차이점을 인식하고 결과적으로 새로운 연관성을 맺게 돕는 것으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나 자신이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내 스토리에서는 피해자처럼 행동하는 것 같다. 만약 사람들이 자기 스토리에서 거리를 둘 수 있다면 그것을 더 진실하게 보고 더 본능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더 만들기 쉽고 접근하기 쉬워지면 사람들이 자기 내러티브와 그것의 영향에 대해 상호 책임을 지기가 더 쉽습니다. 그들의 스토리로 작업해서 열리고 나면 고객은 세션에서 경험하고 배운 것을 새롭게 앞으로 나아가는 지침으로 자기 안에 다시 넣을 수 있습니다. 변형된 것이기는 하지만요. 고객이 자기 내면 공동체를 더 그릴 수 있을, 있을수록 행동과 의사소통뿐만 아니라 자신과 타인을 보는 방법을 이해하기가 더 쉬워지고 더 충분히 자기 성장을 쫓고 지원하게 됩니다. 코칭과 같은 안전한 공간에서 자기 스토리를 말한다는 바로 그 행위 자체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형성되고 그 안에서 묘사되는 자기에 관해 관찰하고 교정하며 논할 수 있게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고객을 위해 스토리가 가고 싶어하는 곳이어야지 코치가 생각하기에 스토리가 가고 있는 곳 또는 가야만 하는 곳에 관한 것임이 아님을 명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을 찾고 있는가? 고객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코칭 세션은 프레임, 내러티브 다이아몬드의 기초는 고객의 스토리에 등, 나타나는 등장인물들이 예를 들어 사람, 물체, 은유, 유추, 사건 이것들이 서로 체계적으로 관련되어 있으며 나타난 그들 삶의 면면들과 일치한다는 전제입니다. 각 스토리는 내러이터가 유동적인 대인관계적 장 안에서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과 관련해서 등장인물들을 배치하고 위치를 정하는 하나의 무대 역할을 합니다. 이는 동쪽 또는 서쪽으로 두 걸음만 옮겨도 전체 그림이 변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사실 나는 내러티브 코칭 프로세스의 의미와 결과가 단지 몇 인치 간격에 달려있음, 새 의자 기법에서와 같이 이런 것들을 봐왔습니다. 이러한 경청 프레임은 코치에게 당면한 이슈에 포함된 등장인물 사이의 관계와 배치를 추적할 뿐만 아니라 가장 변할 필요가 있는 것에 관한 고객의 탐구를 안내할 수 있는 길을 제공해 줍니다. 이렇게 말할 때 이는 코치가 아니라 고객의 이해를 높이려는 것이라는 점을 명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광범위한 내러티브 코칭 모델과 마찬가지로 내러티브 다이아몬드는 대화에서 스토리가 형성되는 방식에 대한 자연스러운 프로세스이므로 코치는 이미 진행 중인 흐름을 경청하고 다시 방향을 정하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고객의 스토리에 나타나는 등장인물들은 예를 들어 사람, 물체, 은유 및 유추, 사건 이런 것들은 서로 체계적으로 관련되어 있으며 나타난 그들 삶의 면면들과 일치합니다. 이런 식의 경청은 고객이 도전적인 이슈와 씨름하고 그 결과 그들의 진정한 본성이 드러났을 때 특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고객의 스토리에서 등장인물에 관한 것이 좀 맞지 않으면 어떤 것이 적절하지 않은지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등장인물 가운데 한 명이 완전히 배역과 다르게 연기하는 영화를 볼 때 우리가 보이는 반응과 유사합니다. 영화에서는 그것이 우리의 흥미를 잃게 할 수는 있지만 코칭 세션에서 그것은 우리의 관심을 끌게 하는 스토리 요소라는 사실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힐먼이 관찰했던 바와 같이 연기는 줄거리대로 한다. 등장인물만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 있다. 스토리에서 이러한 등장인물들이 무엇을 하고 있고 그들이 자기 이슈 해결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 또는 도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객의 탐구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고객의 스토리 속 등장인물들에 대한 작업은 그들의 출처가 주로 고객 내면의 무의식적, 무의식이고 그래서 고객의 습관적이고 방어적인 내레이션 패턴을 우회하기 때문에 매우 유용합니다. 리처드 실은 고객이 자기 스토리 속에서 핵심 등장인물들을 탐구할 수 있게 돕는 질문들을 제시했습니다. 자신에게 가장 공명되는 등장인물은 누구인가? 등장인물들에 대한 느낌은 무엇인가? 등장인물들의 가정과 아젠다는 무엇인가? 그들의 가치와 관심사는 무엇인가?
내가 추가한 질문들. 자신에게 부정적인 반응을 촉발하는 등장인물들은 누구인가? 자기에게 가장 가르침을 주는 등장인물들은 누구인가? 내러티브 코칭의 각 사 단계는 내러티브 다이아몬드 프레임의 사 요소 중 하나에 해당합니다. 코칭에서 각 단계의 초점은 자리잡기 단계에서는 내러이터, 탐색하기 단계에서는 스토리, 바꾸기 단계에서는 등장인물, 유지하기 단계에서는 장에 있고 선택을 위한 내러이터로 다시 돌아갑니다. 코치는 이 프레임을 사용해서 처음 스토리를 장에서 발전시키고 예전에는 내러이터가 인식하거나 허용하지 않았던 등장인물들에 대한 등장인물들에서 보인 스토리의 측면을 드러내며 장 안에서 새 내러티브의 출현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보면 듣는 사람은 보통 내러이터의 상대편 위치인 건너편이 아니라 옆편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는 의도적으로 그림과 practice에서 코치가 장에서 스토리와 등장인물뿐만 아니라 내러이터에게도 개입할 수 있는 더 다양한 위치를 갖는다는 것을 제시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프레임의 흐름은 그림에서 진한 화살표를 따라 내러이터와 스토리로 등장인물로 갔다가 다시 내러이터로 돌아갑니다. 코치와 등장인물에게서 나오는 점선 화살표는 장에 가져오는 소재와 거기서 그것으로 작업을 하는 코칭 대화에서 코치가 제공할 수 있는 지원을 나타냅니다. 등장인물들, 내러이터, 스토리, 코치, 경청을 위한 내러티브 다이아몬드 프레임. 네 가지 각 요소들은 경청 모드와 내러티브 코칭 프로세스 단계에서 가장 잘 활용됩니다. 내러티브 코칭 프로세스의 흐름과 코치의 경청 흐름 사이의 연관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내레이터를 환영하고 코칭의 필수 요건인 라포 형성을 위해 말하고 있는 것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이것은 자리 잡기 단계에서 중요한데요. 이 단계의 목적이 같은 인간 존재와 공감적으로 연결되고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관찰이기 때문입니다. 이. 스토리를 옹호하고 말하고 있는 것 중에서 누락되거나 없어진 것을 식별하기 위해서 말하지 않고 있는 것, 진정으로 위태로워진 것과 원하는 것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이것은 탐색하기 단계에서 중요한데요. 이 단계의 목적이 만약 무엇 무엇이라면에 대한 탐구를 통해 변화의 아젠다를 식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삼. 등장인물에 관여하고 스토리가 의사소통하려는 것과 변할 필요 있는 것, 필요가 있는 것을 결정하기 위해 말하고 싶은 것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이는 바꾸기 단계에서 중요한데요. 이 단계의 목적이 중요한 것과 관련된 새 선택지를 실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 장에서 작업하고 이미 바뀌고 다르게 말하고 있는 것을 새 스토리를 위한 지원적 구조를 만들고 그것을 삶으로 가져갈 수 있는 기반으로 활용합니다. 이것은 유지하기 단계에서 중요한데요. 이 단계의 목적이 효과가 있는 것을 기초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을 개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 내러이터, 진술적 공간에서 자리 잡기, 말하고 있는 것, 일어나고 있는 것. 이. 스토리, 내러티브 공간에서 탐색, 탐색, 말하지 않고 있는 것, 만일 무엇 무엇이라면. 삼. 등장인물들, 투사적 공간에서 바꾸기, 말하고 싶어하는 것, 중요한 것. 사. 코치, 생성적 공간에서 유지하기, 이제 다르게 말하고 있는 것, 효과 있는 것. 예시. 다음의 예는 상사에 관한 판단과 좌절감을 이슈로 갖던 코칭 고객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은 회기에서 그녀가 가졌던 핵심 통찰력을 내러티브 코칭 모델과 내러티브 다이아몬드 사 단계 틀로 요약한 것입니다. 그 프로세스에서 돌파구로 인해 그녀는 스토리를 자기 것으로 소유하고 상호 책임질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 시점에서 코칭의 가속도가 붙을 수 있었는데요. 그녀가 마치 단순하게 배우, 다른 사람의 드라마 속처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러이터로 온전히 현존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건 역시 이 작업의 핵심 원리 가운데 하나를 보여줍니다. 즉, 코치는 오직 코칭 룸 안에 있는 사람만 코칭할 수 있습니다. 일. 내러이터, 자리 잡기, 말하고 있는 것, 경청하기. 나는 매우 좌절감을 느낍니다. 이 프로젝트 책임자가 우리 팀의 보고서에 있는 사소한 실수를 계속 지적하면서 우리가 잘하고 있는 것이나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지는 인정하지 않아서 화가 납니다. 이. 스토리, 탐색하기. 말하지 않고 있는 것, 경청하기.
이 보고서를 이 주에 한 번씩 작성하는 것에 대해 말하는 것을 스스로 들으면서 예전만큼 노력을 많이 하고 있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게다가 솔직히 더는 이 정도로 상세한 작업을 하고 싶지도 않고 우리가 하는 일이 가치가 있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삼. 등장인물 바꾸기. 말하고 싶은 것을 경청하기. 보고서를 중심으로 내 상황을 보자면 그건 큰 부담으로 느껴집니다. 이런 것을 바꾸는데 코칭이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이 그냥 반응적 대답이었다는 것을 이제는 압니다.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은 우리 팀과 상사가 예전과 아주 다른 식의 의사소통, 우리가 찾고 있는 모델링 같은 것을 상사에게 어떻게 말할 것인가를 생각해내는 것입니다. 사. 코치 유지하기. 예전과 달리 말하고 있는 것을 경청하기. 나는 상사를 비난하고 반응적인 것에서 더 깊이 있는 진정한 이슈를 인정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나 자신의 변화를 알아차렸습니다. 이는 실제로 내가 현재 직장의 대부분을 즐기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나 자신을 확장해서 상사한테 이런 요청을 하고 같이 해결책을 찾게 되어 기쁩니다. 나는 프로세스가 전개됨에 따라 우리 앞에 있는 공간에 내러티브 다이아몬드가 투사되어 네 개의 요소와 관련해서 내 의자를 놓아야 할 장소를 안내할 것을 상상합니다. 프레임 사용에 관한 추가 사항. 내러티브 다이아몬드는 고객의 스토리를 지도로 만들고 그들의, 그들이 코칭룸에서 그리고 자기 스토리에서 어디에 자리를 정하는지를 알아차릴 수 있, 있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임스 롤, 롤레이와 페니 톰키스 역시 같은 관찰을 했습니다. 고객이 어디에 앉고 고, 코치가 어디에 앉기를 원하는가는 그들의 지배적인 시선에 의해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객은 자연스럽게 자기의 상징적 세계를 탐구하는데 가장 적합한 곳에 자신의 자리를 정합니다. 나는 흥미로운 평행을 자주 발견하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코칭룸에서 고객이 자기 자신을 말하는 스토리의 표현인 스토리로 작업하는 것을 이치에 맞게 합니다. 나는 때로는 코칭룸에서의 변화가 고객의 변화를 뜻하고 때로는 고객의 변화가 코칭룸에서의 변화를 초래하는 것을 압니다. 물리적 배치에 대한 이러한 관심은 해리 스택 설리번과 같은 심리치료사의 작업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그는 때때로 환자 옆에 앉아 함께 고객을 괴롭히는 문제를 바라보았습니다. 이것은 일부 아메리카 원주민의 전통에서도 찾을 수 있는데요. 이것은 사람들이 서로 마주보고 대화하기 충분한 관계와 상호 합의를 형성하고 이슈에 대해 같은 방향으로 바라보며 그 공간에서 동의된 해결책을 마련한 다음 다시 서로 마주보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새로운 합의를 하는 것입니다. 스토리와 내러티브 코칭, 사, 코칭 세션이 갖는 공간적 특성을 감안할 때 위치 선정, 포지셔닝 개념이 이 작업에서 중요하다는 것은 당연합니다. 모든 위치 선정은 우리가 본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의미한다고 생각하는 것, 그 결과로 갖게 되는 경험, 그것에 대해 말하는 스토리를 형성하는 특정 관점을 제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의 자기 이슈와 스토리, 즉 말과 스토리 자체에 있는 것 모두 관련해서 고객이 채택하고 있는 위치 선정에 대해 호기심을 가져야 합니다. 내러티브 다이아몬드 프레임을 활용하여 다양한 관점에서 고객이 자기 스토리를 탐구함으로써 알아차림, 이해, 대안 등을 향상할 수 있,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과 논쟁했던 등장인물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그 스토리에서 빠진 것은 무엇입니까? 그 스토리를 말하며 당신은 어떤 느낌이 드는지요? 이 스토리를 내게 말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 장에서 알아차린 것은 무엇입니까? 이는 사람들이 자기 스토리 속 기존 요소들 사이에 새로운 관계를 수립하고 하거나 새로운 요소를 도입해서 성취하고 싶은, 싶어하는 것과 정렬된 내러티브를 갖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것은 현존하는 것에 대해 응답하고 바로 다음에 있을 것에 대해 감지하는 것 사이에서의 춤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고객을 만나면 충분한 라포와 신뢰를 형성하는 것에서 시작해서 고객과 함께 내러티브 소재를 탐구하는 쪽으로 좀 더 바꾸고 좀 더 강력한 연관성, 예를 들어 취약성이 커졌을 때나 새로운 경험이 필요하면 다시 더 가깝게 갑니다. 나는 고객이 나와 또는 스토리와 관련해서 다른 위치를 선정하도록 초대하는 편인데요. 그러면 자기 자신, 스토리, 스토리 속 타인, 그리고 코칭 관계에 대해 새롭게 보도록 열리게 됩니다. 나는 보통 코칭 세션을 시작할 때는 대화를 리드하지만 바톤을 넘겨받길 원하는 신호를 보이자마자 바로 고객이 리드하게 지원합니다. 그렇게 하는 목적은 고객과 스토리가 해결책을 찾으려고 가고 싶어하는 곳을 알게 되고 더 큰 전체성으로 돌아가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 프로세스에서 얻은 통찰력에 따라 주로 대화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고객이 자기 스토리를 말할 때 그 당시에 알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합니다. 코치의 역할은 그것을 다시 고객에게, 때로는 프레임으로 끊어서 고객이 말한 것, 말하지 않은 것뿐 아니라 그것이 고객과 다른 사람에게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 반영해 주는 것입니다. 이때 내러티브 다이아몬드를 활용해서 고객의 구조화된 자기, 과거가 현재에 미친 영향 또는 상상했던 자기, 미래가 현재에 미친 영향에 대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이슈에 대한 해결책이 과거, 현재 또는 미래에 관한 스토리 속 투사 공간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스토리의 시작이나 언급하는 시간 프레임이 언제인가와 관계없이 코칭 세션의 현재 순간으로 가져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변화는 과거나 미래에 관한 것일지라도 오직 현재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우리는 세션을 진행하면서 계속 고객이 현재의 경험으로 돌아오게 하며 지금 알아차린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상용 질문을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사람들이 자기 스토리를 말할 때 실제로 세 개의 순간이 있다는 스턴의 통찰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각 순간을 주의하면서 경청해야 하는데요. 여기에는 일. 원래 경험을 말에 의한 내러티브 형태로 표현하는 현재 순간, 이. 그것을 누군가에게 말하는 동안 말하는 사람이 만들어낸 현재 순간, 삼. 말하는 동안 듣는 사람이 연상한 현재 순간이 있습니다. 첫째 순간은 우리가 내레이터를 어떻게 들을 것인가. 둘째 순간은 스토리와 그 등장인물들을 어떻게 들을 것인가. 셋째 순간은 코칭할 때 장과 우리 자신을 어떻게 들을 것인가를 알려줍니다. 그렇게 할 때 내러티브 코칭에서 우리가 고객의 개인 스토리뿐 아니라 시공간을 넘어 작동하는 집단 내러티브를 다룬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내러티브 코칭은 궁극적으로 경청해서 코치의 근본적 presence, presence의 깊이, 예리한 감각적 관찰, 집착하지 않는 온전한 관여에 관한 것입니다. 코치가 마음 챙김적으로 깨달을수록 그 순간의 경험에서 뒤로 물러서거나 몰입하고 더 높은 의식 수준에서 그것을 관찰하는 것 사이를 더 유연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러티브 코치는 다른 접근법보다 침묵, 장, 그리고 내러티브 소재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려면 제삼의 귀로 경청해서 대화와 스토리가 가고 싶어하는 곳에 대한 미묘하면서도 강력한 단서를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 practice를 위한 시사점. 코치가 스스로 해야 할 질문들이다. 일. 자리 잡기. 이 스토리를 말하는 이 사람은 누구이며 내러이터로는 어떻게 보이는가? 이. 탐색하기. 스토리가 달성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이며 내러이터가 찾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삼. 바꾸기. 스토리의 해결에서 중요한 등장인물은 누구이며 그 이유는 무엇인가? 사. 유지하기. 이 대화에서 이미 변화하는 것은 무엇이며 그것을 어떻게 지렛대로 활용할 수 있는가? 성취로 인식할 수 있게 함께 개발한다. 코치의 경청을 위한 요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객이 특별한 스토리를 말하게 촉발하는 것 같이 보이는 상황에 주의를 집중한다. 고객의 스토리에서 다른 목소리를 경청하는데 고객 자신의 다른 부분, 특히 말하지 않은 부분을 끌어낸다. 고객의 내면 지각을 막는 패턴을 노출해서 자기 존재감을 더 회복할 수 있게 한다. 정보를 수집하고 아는 것을 향해 나아가기보다 경험을 생성하고 알지 못함을 향해 나아간다. 내 주요 통찰은 무엇인가? 가장 먼저 실험할 것은 무엇인가?